우리의 일상에 달콤함과 행복을 더해주는 설탕. 그런데 설탕에 유통기한이 적혀있지 않아서 언제까지 먹어도 되나 궁금했던 적 다들 한 번씩은 있지? 우리 생활 속에서 꼭 알아야 할 포인트를 알려줄게. 식품을 구입할 때 유통기한 확인하는 건 국룰이지. 그런데 어라라, 설탕에는 제조일자만 적혀있고 유통기한은 눈 씻고 찾아봐도 없어. 아니, 식품에 유통기한이 없는 게 말이 돼? 안 상해? 안 썩어? 결론부터 말하자면 설탕은 원래 유통기한이 없어. 식품위생법상 유통기한 표시를 생략하고 판매할 수 있거든. 설탕에 유통기한이 없는 포인트 지금부터 알려줄게. 설탕은 수분이 거의 없어. 하얀 설탕은 영 점 영사 퍼센트, 갈색 설탕은 영 점 일오 퍼센트, 흑설탕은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수분 함량이 매우 낮지. 식품이 상하는 이유는 미생물 때문인데 식품의 성분과 산소 그리고 수분을 먹으면서 미생물은 번식하고 활동해. 이로 인해 세균 오염, 변질, 부패 등이 일어나는 거야. 그런데 설탕은 수분이 거의 없으니 미생물이 살 수 있는 수분 활성도가 현저히 낮아져. 세균이 생기는 최저 수분 활성도는 영 점 구일, 곰팡이는 영 점 팔인데 설탕류는 이보다 훨씬 낮은 영 점 사라서 미생물이 살 수 없는 청정구역인 셈이야. 단맛이 나니까 뭔가 벌레나 미생물이 좋아할 것 같잖아. 실제로는 아니라는 거지. 설탕을 유통기한 없이 먹어도 되는 이유 이제 잘 알겠지? 아, 참고로 흑설탕은 유통기한이 있어. 약 삼 년 정도인데 다른 설탕보다 수분 함량이 많아서 그렇다고 하니 흑설탕은 유통기한을 지켜서 먹기 약속! 흑설탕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소비자들이 설탕에 대해 많이들 오해하는 게 있어. 이런 얘기 다들 한 번씩 들어봤지? 하얀 설탕은 갈색 설탕을 표백해서 만든 거라는 소문. 입 벌려 팩트 들어간다! 설탕을 표백한다니, 이건 정말 크나큰 오해예요. 설탕을 만들 때는 먼저 사탕수수에서 추출한 원당을 깨끗하게 여과하고 정제해. 이 원당을 농축하고 결정화시킨 게 바로 하얀 설탕이야. 즉 하얀 설탕이 제일 먼저 생산되는 순도 높은 설탕이라는 뜻. 그 다음에 추가로 제조 공정을 거쳐서 갈색 설탕과 흑설탕이 되는 거야. 하얀 설탕에 원당 시럽을 혼합하면 갈색 설탕이 되고 여기에 시럽과 흑당을 혼합하면 흑설탕이 돼. 이제 하얀 설탕을 표백해서 만든다는 오해는 풀렸지? 안심하고 먹어도 돼. 또 하나 중요한 점! 아무리 설탕에 유통기한이 없다 해도 아무렇게나 보관하면 안 돼. 설탕은 냄새를 흡수하는 성질이 강해서 다른 향이 스며들 수도 있거든. 단단히 밀봉해서 햇빛이 닿지 않은 서늘한 곳에 보관하는 게 좋은데 실온보다는 냉장 보관을 추천할게. 그리고 중요한 건 굳지 않게 하는 거야. 설탕이 굳으면 버리지 말고 전자레인지로 약간만 데워줘. 수분이 날아가서 덩어리가 사르르 풀린 설탕. 꿀팁인 거 인정? 어, 인정. 이제 설탕의 유통기한이나 표백에 대한 걱정은 고이 접어두고 일상의 달콤함 한 스푼을 더해보자.